알아두면 쓸모있는 소환수 도감 일 화.
안녕! 오늘 소개할 소환수는 물속성 고르야. 튜토리얼에서 만나볼 수 있는 물속성 고르는 태생 삼성 몬스터이고 초반 스토리부터 활약하고 있지. 소환수 각성을 통해 외형과 스킬이 업그레이드된 디지트를 만나볼 수 있어.
포인트 일. 무적 버프 해제.
바람속성 카이로스 던전, 시험의 탑, 그리고 아레나 등 다양한 컨텐츠에서 만나게 되는 무적 버프. 이때 물속성 고르의 어깨치기 스킬로 무적 버프를 해제해봐. 좀 더 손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거야.
포인트 이. 쉴드와 도발을 끊임없이.
물속성 고르의 삼 번 스킬은 적에게 준 피해량에 비례한 쉴드를 자신에게 부여하고 추가로 주변의 적을 도발하는 스킬이지. 스킬 레벨업을 완료하게 되면 스킬 쿨타임은 십이 초, 쉴드 도발은 십사 초 동안 발동시킬 수 있어.
포인트 삼. 방어력 증가, 방어력 비례.
저기 봐. 적들이 많이 몰려오고 있어. 이럴 땐 물속성 고르가 제격이지. 물속성 고르의 방어력 스탯을 잘 챙겨준다면 방어력에 비례한 쉴드로 적들에게 데미지를 입지 않고 공격할 수 있다고. 방어력 강화로 더욱더 튼튼하고 강력하게 적들을 무찔러보자. 물속성 고르와 잘 어울리는 소환수도 소개해줄게. 방어력 증가 버프를 중첩시켜 쉴드를 더욱 단단하게 하는 바람속성 픽시어의 조합으로 사용할 수 있어. 그 밖에 다양한 조합도 연구해봐. 오늘 소개한 물속성 고르 어땠어? 지금 무적 스킬을 사용하는 몬스터를 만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? 또 아레나에서 까다로운 스킬을 사용하는 소환수를 상대하고 싶다면? 무적 해제와 광역 도발 등 적재적소에 활용할 수 있는 유용한 탱커, 물속성 고르를 만나보자.